안녕하십니까. 아, 제칠 대 용운중고등학교 총회장을 맡은 김성훈입니다. 어, 요번에 어, 상주 농협 신활력사업단 개발 홍보에 어, 당선이 되어 지역 대표 음식을 어, 찾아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 어, 중간에 저희들이 이 주물럭 대회를 개최하고 또 이 코로나로 인해서 취소가 되는 관계로 오늘 이렇게 홍보 영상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어, 음식 문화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번 대표 음식으로 주물럭을 선택하여 오늘 이렇게 홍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고향을 들리시고 하거든 어느 식당에 가서든 어, 이 주물럭을 한번 맛보시고 또 이 지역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 또 저희들을 찾아주시면은 공성에 사람이 온다라는 우리 참 이 슬로건 하에 어, 우리 지역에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많은 협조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성면에 사람이 온다 이 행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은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겠습니다.